라이더 안전 캠페인 12대 중과실 교통사고, 횡단보도 사고. 운전자가 주행 중 주의해야 할 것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보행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동차와 보행자의 사고가 가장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곳이 바로 횡단보도입니다. 오토바이의 경우 탑승한 채로 횡단보도를 횡단하다가 사고가 발생할 경우 보행자로 규정되지 않아 차로 규정되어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횡단보도를 이용하려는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협을 주어서는 안 되고, 보행자가 횡단 중일 때는 반드시 정지선 뒤에 정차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행 중 도로 위에 다이아몬드 표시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표시는 횡단보도 예고 표시인데요. 바로 30에서 50m 전방에 횡단보도가 있으니 서행하라는 뜻입니다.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의 경우에도 당연히 운전자는 보행자 보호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가장 기본적인 보행자 보호 의무 준수를 위해서 전방에 횡단보도가 있다면 보행자 유무와 상관없이 속도를 줄이고 주위를 살핀 후 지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횡단보도에서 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춤. 한국배달인협동조합은 라이더의 안전을 기원합니다.